야, 안되겠다. AI 넌 안돼. 넌 너무 하찮은 존재야. 아, 왜 또 떼냐고. 나 이해를 할 수가 없네. 아, 이렇게 잘라서 하죠 그냥. 딴 거 다 빼고 pretty girl masterpiece로만 넣어서 strength를 한 0.55.
Oh.
레전드네. 네, 이렇게 생겼어? 어?
Oh.
<laughs> 이 정도면 AI 녀석 노력한 걸지도? 진짜 이상한 안경이다. 안대 때문에 이렇게 인식되는구나. 왜? 아니 도대체 왜? 왜? 아니 왜? <laughs> 왜? 어째서? 어째서 허벅다리를 보여준 거야? 뭐지? 이건 왜? 넌 뭐야? 넌 누구야? 넌 누구고? 어이가 없네. 인간들은 이런 거 좋아한다.
안경 쓴 여자로
Eye mask 정도만 넣어보자. 그래.
차라리 안경으로 본다면 고글 하면
Pretty boy. 약쟁이 같아. 뭐야 이거. 이거는 안 되는 쓰면 안 되겠다. 노답이라는 걸 알았어요. 뭔가 개선의 여지가 안 보여. Pretty girl이라고 쳐버리고 strength를 한 진짜 막 8로 줘보자.
고글이나 스쿠버다이빙 고글로 바꿔야겠네요.
0.8. 지 멋대로 그리겠지? AI 이거 봐 씨발.
갑자기 생각이 났는데 영화 건전에 사람들도 예뻐질까요?
지 맘대로 그리네. Strength 올리니까 이게. <laughs> 자, 안대를 벗고 결과를 공개해주세요. 띠용. 지 멋대로 그리네. 이건 진짜 누구냐? 와, 씨, 말도 안 돼. 남캐로 나오겠네? <laughs> 왜 채팅에서 실망이 뚝뚝 묻어나온다? 어? 아! 진짜 미친. 아니 잠깐만. AI가 쳐돈 거 같은데? 이 새끼가 지금 미쳤나 이거? 손에 접시야 접시. 손하고 접시하고 일체형이야. 어? 먹기 위해 태어난 사람인가? 우선 masterpiece까지만 넣어서 한 번 더 돌려보자.
어디서 돌 맞고 왔는데.
아! 아! Glasses.
Oh.
그래서 variation 한번 눌러보죠. 만족할 만한 얼굴 형태를 얻었으니 평생 니 초콜릿 그려라. <laughs> 어떻게든 내 고추 떼려고 씨. 초콜릿 너 그려라 그냥. 어? 에라이 씨. 이건 좀 나도 궁금했다. <laughs> 딴 거 빼고 masterpiece로만 넣고 해보자. <laughs> 지랄. 고깃집이 사무실이 됐어. 그리고 화장품 가게인가? 많이 낮춰봅시다.
마스터.
아, pretty girl부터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그럼 TS화 시키죠. 안되겠다. 아씨, 궁극의 태그를 넣어야겠다. 이거 아니면 못 살린다 우리 얼굴을. <laughs> 나쁜 손 뭐야? 잠깐만. 너는 손이 <laughs> 잠깐 이거 뭐 어디 갔어? 뭐야? 좀 많이 지멋대로 그리긴 하네. 그나마 조금 뭔가, 아니 눈이 근데 이것도 묘하네. 강화시켜보자. 깡깡깡! 뭐 지 맘대로 그리긴 하는데. 야! 진짜 네 맘대로 그려봐라. 0.8까지 줘본다. 진짜 그냥 네 맘대로 다 그려봐. 아!
그래 내 대로 그렸다.
아 그래, 이 사람은 꼭 해보고 싶다. 진짜 이 사람은 꼭 해보고 싶다. 아니 뭐야. 아 진짜 나는 왜 빙신물 같은 저기 어? 뭐야 이게 어떻게 위비야 이게. 왜? 아! 아! 경고 좀 하고 떼라. Fox ears. Fox ears 있네. 되게 원신 같다. 완전 그냥 지 그리고 싶은 대로 막 그려버리네. 숨지 마라 동상. 숨지 마라. 이거 그냥 masterpiece만 넣고 돌려보자. 심레전드네. 이 정도면 박탈감 안 올지도? 왜? <laughs> 지금 에밀리아님 어디 갔어? 아! 배경 됐어. 아! 뭐냐? 아, 내가 ugly 태그를 뺐구나. 봐봐, 이거 ugly를 다시 저거 해보자. 동상만 잘생기게 나오고 나머지 다 저거 된 거 아니야? 궁극의 저거 가자. <laughs> 심레전드네? 아니 <laughs> 너무 상상력 풍부한 거 아니야? 어? 말이 되냐고 이게. 취향 확고한 거 봐. 레밀님 어디 갔어? <laughs> 어디 갔어? <laughs> 어디 간 거야 우리 레밀님. 올려줘. <laughs> 뭐가 어찌 된겨? 아니 왜 다 벗고 있어? 아 AI 새끼들 진짜 이거 씨 안 되겠네. CG 게임 뭐야 이런 씨, 나머지는 사람도 아니야? 역시 개 같은 거.
너희들이 합법시킨 결과다. 족단 나의 잘못은 없다.
이 사진 해보고 싶긴 하다.
Smile, yellow, 티셔츠, glasses.
이건 잘 나온다? Upper teeth? 생각보다 잘 나오는데? 아니 누가 입을 벌리래?
왜 앞을 쳐다봐 갑자기? 야, 안되겠다. AI 넌 안돼. 넌 너무 하찮은 존재. 아, 왜 또 떼냐고. 나 이해를 할 수가 없네. 생 미간을 쓰긴 좀 그러니까 풀 미간을 써봅시다. 이번엔 빨간 약, 아니 빨간 약이 아니고 재미없네. 야, 역시 AI는 순수했다. 후방주의 풀어보자고. 별거 안 나온대? 살짝 위험한 사진이 나왔어요 지금. 아슬아슬하게 위험해요. 아슬아슬합니다. <laughs> 드레스. 미간은 드레스다. 미간은 여성의 사진이다. 미간은 문이다. 미간은 <laughs> 이게 가장 닮았다. 아! 아! 그림과 그림 사이의 벽이다. 야, 마음에 든다 이거. 뭔가 좀 느낌이 있어. 아무것도 걸려있지 않는, 작품이 걸려있어야 할 곳에 아무것도 걸려있지 않은 액자. 그곳에선 여인이 서있다. 미간에 가슴 태그 넣으면 어떻게 되냐고? 어떻게 되겠지. <laughs> 그건 어떤 사진을 넣어도 그래요.